존경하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그리고 전몰전상유가족과 미마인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전우 방송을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 대단히 감사합니다. 여기는 하노이시 재향군인의 회의실입니다. 회의실인데 미리 와봤습니다. 미리 와봤는데 출발은 내일 아침, 일요일 아침 10시 5분에 출발할 걸로 지금 계획되어 있는데요. 사전에 미리 제가 일단 AI를 타고 날라왔습니다. <laughs> 우선 방송에 앞서서 그동안 우리 8월 달에 우리 33분의 정기 후원하신 분들은 제가 명단을 매번 불렀기 때문에 오늘은 생략하고, 정기 후원 외에 후원해 주신 감사하신 분들한테 명단을 몇 번 불러드리겠습니다. 고광윤 전우님, 권정홍 전우님, 양한용 전우님, 민종기 전우님, 원강호 전우님, 이영일 전우님, 유치형 전우님, 유재용 전우님, 이영인 전우님, 주채우 전우님, 주창성 전우님, 조규용 전우님, 손익상 전우님, 안종석 전우님, 그 외에 최영문 전우님과 최용수 전우님, 김말년 전우님, 이영무 전우님, 김병근 전우님, 이상철 전우님, 그리고 이현식 전우님 등 좀 빠지신 분이 있더라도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제가 지금 하노이 출발을 앞두고 좀 몸 컨디션 상태가 안 좋아가지고 참석을 해야 되느냐 말아야 되느냐 고민을 많이 하고 있는데 도저히 이번에 안 가면 안 되겠다 하는 생각이 들어서 이번에는 꼭 참석을 좀 어렵더라도 비상약을 준비해 가지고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왜 이번에 이렇게 회의가 중요하냐 하면은, 사실 우리가 이 타이밍적으로 볼 때 하노이 작전회의라고 봐야 돼요. 이게 좀 전 임원, 전 지부장들의 그 하노이 단합회의다. 그래서 그동안에 3박 4일간 밤새워 해야 할 일들이 많습니다. 보니까 전우들의 소망을 이루는 그 하나의 계기로 삼아야 되는 그런 중요한 이렇게 세미나 미팅, 특히 하노이에서의 미팅, 국내에서도 아니고 이제 밤을 새워서 전우 여러분들의 소망을 풀어내야 되는 그런 중요한 시기가 아닌가. 그리고 이화종 회장과 저하고 1대1 미팅도 좀 해보면은 좋은 방안이 나올 거 아닌가 하는 여러 가지 희망을 가지고 출발을 하려고 합니다. 저는 여러분들 중에는 뭐 이 바쁜 때, 이 중차단 시기에 그런데 왜 놀러 가느냐 하는데 놀러 가는다고 생각하신 것이 좀 잘못된 생각인 것 같아요. 정말 중요한 일을 하러 간다 이렇게 생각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제가 가서 해야 할 일들을 한번 정리를 해보니까 너무 많아요. 예, 뭐 물론 놀러 가는 걸로 생각하고 가시는 분도 있겠지만은 제가 가서 해야 할 일들은 의외로 많더라. 첫째는 그 우리 지부장들이나 이렇게 간부들이 SNS 이 카톡도 못 하시는 분이 혹시 계시지 않나. 그래서 그 카톡이나 임원 우리가 효율을 높이고 작전을 짜기 위해서는 필수적으로 그 문자, 카톡, 그리고 유튜브 구독 이것이 필수적입니다. 그걸 이번 기회에 확실하게 전원 한 사람도 빠지지 않도록 가서 배워가지고 가서 지회장들을 교육시킬 수 있는 그런 수준으로 올릴 수 있는 가장 좋은 시간이 아닌가. 그게 이제 물론 뭐 낮에 뭐 행사 이렇게 하고 나면 저녁에 와서 시간을 밤새워서라도 헛되이 보내지 않고 3박 4일간은 아주 열심히 공부하는 그런 회의가 돼야 되겠다. 그리고 우리 앞으로 진로를 어떻게 선택할 것인가, 특별법을 어떻게 만드는데 추진하는 방향을 어떻게 우리가 그 방향을 선택할 것인가, 대선 공약 해결 방안을 어떻게 할 것인가, 임원들하고 간부단의 각 의견들이 좀 이렇게 나눠져 있는데 이걸 어떻게 일치시킬 것인가, 우리가 가는 목표를 뭘로 정할 것인가, 이런 것들이 각자 의견을 하나로, 우리는 하나다, 하나로 뭉치는 그런 계기가 되고 목표에 집중하자 하는, 목표에 집중하는 그런 시간을 만들려 그러면은 밤을 새워도 부족하지 않겠느냐. 그래서 이제 문제가 이거 단독법, 우리 월남전 참전자 법이 참전 유공자법에 의해서 6.25하고 같이 있을 게 아니라 월남전 참전자 유공자법 별도로 있어야만이 우리의 그 권한과 권리, 전투 수당의 진상규명 등등 모든 것을 한 방에 해결할 수 있는 특별법이 필요하다 하는 그런데 의견을 서로가 모아야 되고, 그 다음에 지금까지 그런 데에 대한 생각들을 안 하신 것 같아요. 제가 제안을 한 겁니다. 그래서 물론 뭐 하고 마음은 있지만은 방법이 또는 뭐 이것도 힘들었는데 그걸 어떻게 하느냐 하는 이런 생각인데, 우리가 하다가 중지 곧 하면 아니 한번 못하리라. 곧 새로운 도전에 반드시 도전하고 하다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일단 시작은 해야 된다. 우리 후손들한테 물려주는 한이 있더라도 시작을 해야 된다 하는 것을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 다음에 그 보상법, 우리 지금 월남전 참전자 설훈 의원이 추진하고 있는 보상법이 과연 가능한가? 그리고 그것이 추진하면 이번에 어떻게 하면 추진해서 가능하도록 만들 것인가 하는 방안도 우리가 상당히 신중하게 해야 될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제가 생각할 때 그 참전 명예수당 2배 인상 문제도 윤석열 대통령이 모른 척 하는 것도 어쩌면은 이 설훈위원회 민주당하고 우리가 월남전 참전자회가 가까이 지내는 거에 대한 하나의 견제나 또는 뭐 괘씸죄도 되지 않을까 하는 여러 가지 우려가 많이 생각이 돼요. 제가 사실 솔직히 말씀드리면은 제가 속으로만 있던 걸 오늘 말씀드리는 겁니다. 예, 그런 것들이 우리가 사실 그 풀어나가야 될 그 문제 해결 방안이에요. 그래서 제가 전우 여러분들한테 그 월남전 참전 유공자들이 전부 여야를 불문하고 국회의원들이 당선된 그 당사에 가서 등록을 하라 했더니 뭐 1,000원만 하면 돼요. 근데 10,000원씩 등록하신 분 많더라고요. 기존에 등록되어 있는 분들도 있고 등록하신 분, 새로 등록하시는 분들도 많이 있는데 보니까 뭐 너무 그 많이 할 필요 없습니다. 절대. 우리가 그 작전상으로 그 가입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뭐 진짜 후원을 많이 하시면 안 돼요. 예, 그 10,000원 가지면 10사람을 가입을 해주세요. 그 돈 가지고 혼자서 가입하지 말고. 그래서 하여튼 이번에 그것이 굉장히 중요한 어떻게 우리가 그걸 진행해 나갈 것인가 하는 것도 이번에 회의에서 하고, 회의에서도 나 모르게 나 혼자 비밀 작전을 전개할 계획으로 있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는 여러분들 너무 깊이 알면은 작전이 누설되면은 작전이 진행이 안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여러분들이 뭐 의심하는 사람 안 들어도 돼요. 그러나 나를 믿고 다른 사람이라면은 무조건 들어주시면은 무조건 도움이 됩니다. 그래서 무조건 작전을 수행할 수 있고 우리가 성공적으로 우리가 원하는 바를 이룩할 수 있다. 이런 면에서 여러분들이 적극적인 가입. 근데 뭐 어떻게 가입하느냐고 계속 질문이 오는데요. 계속 내가 올려줘도 계속 개인적으로 질문이에요. 개인적으로 질문하는 사람들은 제 유튜브를 안 봤다는 얘기야. 유튜브를 안 보고 그냥 유튜브 하나 보고 자꾸 질문을 하는데요. 유튜브를 두세 개만 보면 어떻게 가입하는 방법이 다 나와요. 가입하는 방법 간단하잖아요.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은 여야를 막론하고 본인 지역구, 내가 예를 들어서 용인시에 산다. 용인시에도 뭐 갑구, 을구, 병구가 있잖아요. 얘가 뭐 을구, 병구에 산다. 그럼 병구의 국회의원 누구냐? 그 국회의원이 누군지 그 자기가 해당되는 국회의원, 그 해당되는 국회의원 사무실에 핸드폰으로도 가입을 할 수 있어요. 근데 핸드폰으로 가면 스마트폰으로 가입하는 것보다 조금 그 힘들더라도 직접 가서 가입할 사람 뭐 명단을 한 10명 가족들까지 가지고 가가지고 한꺼번에 가입을 하시라. 그래가지고 한꺼번에 10명을 가입을 하시면서 통장에 10명 1,000원씩 해가지고 10명에 내가 내 통장에서 여기 10명 10,000원 이렇게 매월 나가겠다. 이렇게 하여튼 가입을 해주시면 하다못해 두세 명이라도 자기 혼자만 가입하지 말고 가족도 동시에 가입을 가지고 명단하고 명단만 가지고 가고 전화번호, 주소, 주민등록번호만 가지고 가면은 얼마나 가입할 수가 있어요.
뭐 정가면은 뭐 주민등록등본 하나 떼가지고 가져가서 가입하셔도 되고요. 그래 하여튼 그 유료 당원으로 가입을 하셔야 돼요. 1,000원 이상 유료 당원. 그럼 3개월 이상 지나면은 투표권이 생깁니다. 그 투표권이 보통 투표권이 아닙니다. 그 당원의 투표권은 우리 국민들 한 100명이나 1000명을 대표하는 거나 어떻게 보면 10,000명을 대표할 수도 있으니까 엄청난 효과가 있는 투표권입니다. 여러분들 우습게 생각하시면 안 돼요. 그런 투표권을 여러분들 돈 뭐 1,000원, 2,000원에 매월 내시면은 한 10,000명을 컨트롤할 수 있는 그런 그 투표권이 행사할 수 있는 되기 때문에 반드시 그 자격을 책임당원이 되어 주시기를 부탁드리고요. 그 적극적으로 참여해 가지고 그 연수 교육도 받으시고 그 일주일에 한 번 아니면 2주일, 한 달에 한 번이라도 반드시 그 당사를 방문해 가지고 뭐 돌아가는 정보가 있나, 어떤 무슨 행사를 하나, 이런 것들이 중요한 정보 있으면 저한테 알려주시고 또 거기에 참여도 하시고 이렇게 해주셔야 반드시 우리가 그 큰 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또 보면 그 외에도 지금 참전수당 그 인상하는 것도 2배 인상하는 것도 이건 뭐 10배도 인상할 수 있고 5배도 인상할 수 있고, 그건 그때그때 우리의 능력에 우리의 그 당원 가입 수에 따라서 우리의 힘이 발휘된다는 걸 분명히 아시기 바랍니다. 그 다음에 전후 사이에 우리가 이게 화목하는 이런 사회가 돼야 돼요. 왜냐면 서로 분리돼 가지고 너는 너 나는 나 서로 싸우고 말이지. 그 저기 국민의힘당에도 말이에요. 좀 이번에 대권을 잡고도 말이야. 그 뭐 내부 총질하는 그런 대표 하나 있으니까 말이에요. 정신 없잖아요. 그 우리 월남전 참전자 안에도 뭐 내부 총질하는 사람이 많이 있어요. 제가 저도 하나의 대표적인 그 실례였지만은 하여튼 그거는 일단 그 기강을 잡기 위해서 우리 하나로 되기 위해서 목표에 집중하기 위해서 한 겁니다. 제가 뭐 개인의 무슨 사리사욕이나 저는 어느 한이 있더라도 저는 뭐 임원, 지회장, 뭐 지부장, 뭐 임원, 뭐 국회의원, 뭐 아무것도 저는 할 필요가 없어요. 저는 안 합니다. 그런 거 하지도 않고 의심도 하지 마세요. 저는 뭐 혹시 무슨 뭐 비례대표 무슨 내가 뭐 국회의원이라도 할까 아닌가 이런 오해하는 사람도 있더라고요. 전혀 천만의 말씀입니다. 저는 이 나이에 국회의원 아니라 대통령을 시키지 안 합니다. 저는 그런 거 원하는 사람도 아니고 제 건강도 따라주지 않고 제가 그를 맡을 능력도 힘도 건강도 따라주지 않기 때문에 아무런 저한테 대해서는 그런 의심을 하지 마세요. 저는 전우 여러분들을 위해서 전우 여러분들하고 같이 생사를 같이 하는 그런 죽을 때까지 제가 전우들을 위해서 봉사하고 노력하겠다는 그런 마음, 단지 제가 혜택을 본다면 여러분의 구독, 후원 그거밖에 제가 바라는 게 없습니다. 그것마저 하기 싫으면 안 하셔도 돼요. 안 하셔도 되는데 절대 오해만은 의심은 안 해주시길 바라고요.
그 우리 전후사회가 화목하고 앞으로 큰 일을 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러니까 이번 기회가 엄청난 큰 우리 전우들의 전환점이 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하종 회장하고 저하고 어떤 개인적으로 한 번도 이렇게 독대를 해본 적이 없는데 개인적인 시간도 가질 수 있는 그런 좋은 기회가 아닌가. 그래서 앞으로 우리 전후사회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 앞으로 발전을 위해서 어떻게 할 것인가, 그런 걸 제가 많은 조언도 해드리고 또 제가 무엇을 원하는지 제가 원하는 방안도 그것이 옳은 방향이라면 저는 적극적으로 지원할 것이고요. 틀린 방향이라면 적극적으로 제가 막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이번 하노이 우리 작전회의, 하노이 가는 거는 놀러 가는 게 절대 아닙니다. 작전회의. 저는 여러분들의 제가 가서 물론 뭐 그 비밀회의 같은 거는 제가 방송을 안 하겠지만은 필요한 거는 저는 여러분들 필요한 정보는 수시로 제가 방송도 하고 또 필요한 데는 라이브 방송도 한 이틀 정도 19, 20 이틀 정도는 현장에 라이브 방송도 하고 저녁에 회의하는 거는 중요한 회의를 제가 반드시 녹취를 해가지고 이 영상으로 찍어 보관해 놨다가 저는 여러분 필요한 거, 또 노출돼도 관계없는 거 이런 거는 제가 반드시 전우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하겠습니다. 오해나 의심하지 마시고 우리 전우의 방송과 월남전 참전자회 이번 그 작전회의, 하노이 회의에 하노이 세미나, 하노이 미팅, 하노이 저기 이 뭐야 시하고 하노이시 제한군이라고 군인의 MOU 30주년 기념 행사를 축하해 주시고 기대해 주시고 여러분들의 관심을 가지고 전후방송에 귀를 기울여 주시면은 전후 여러분들의 큰, 그리고 거기에 댓글 달아주시고 전후 여러분 의견을 달아주시면은 그거 반드시 반영하고 또 작전에 참고하는 그런 그 미팅을 하겠습니다. 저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와 댓글 그리고 부탁드리고요. 내가 우리 전우들의 그 유튜브를 잠깐 한번 보겠습니다. 유튜브를 잠깐 보시면은 제 유튜브에 지금 내 채널에 가시면 제가 수시로 이야기하는데요. 이 커뮤니티에 들어가셔가지고 여기 제가 써놨어요. 그 당원 가입 절차, 이게 가입 절차 다 써놨으니까 여러분들 전화하고 묻지 말고 제 유튜브에 들어가서 직접 보세요. 그리고 보안 방첩사의 임무라든지 인천 상륙 72년 기념, 국가안보 기무사의 업무들, 국가 그리고 정치 주도, 응?
정치 주체 주도권을 우리가 잡는 것이 5억에 500만 원도 쉽게 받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거, 이런 것들을 제가 여기 방송을 많이 해놨으니까 들어가 보시고 참여를 해주시면, 저한테 전화로 이거 위에 제가 보면은 무슨 개인 신상 문제, 개인 신상의 질문 관계, 무슨 내가 급수에 떨어졌는데 이번에 뭐 신청업 떨어졌는데 뭐 이런 거 저하고는 전혀 관계없어요. 그런 전화 하지 마세요. 그리고 뭐 국회 뭐 가입을 어떻게 하느냐 이거 다 제가 써놨어요. 이렇게 읽어보시면 되지 저한테 전화하지 마세요. 전화하시면 제가 정말 일을 못해요. 업무 방해가 돼요. 저는 그 큰 일을 하고 지금 여러분들하고 머리가 하루 종일 작전 머리 세우고 이렇게 머리를 많이 쓰고 계속 계획을 세우고 이런 단계에서 저는 여러분들 그 개인적인 신상 문제 이런 걸 전화하시고 그런 걸 자꾸 깐족깐족 하시면은, 그리고 댓글도 보면은 우리가 지금 댓글도 내가 보여드리려 안 보여드렸는데 우리를 견제하는 그 댓글들이 많습니다. 지금 이 젊은 애들 아무것도 모르는 놈들, 어린 놈들이 그다 무슨 뭐 우리 노인들을 폄하하는 그런 그 댓글들도 많은데 그런 건 제가 삭삭 지워버립니다. 그리고 개인 전후 여러분들 중에서도 이상한 댓글 다는 사람들 바로 지워버려요. 저는 우리 목표에 집중하기 위해서 그 옆에서 그 건적거리는 거 이런 거 있으면 바로 지워버립니다. 그런 걸 신경 쓰다 보면은 우리가 목표 외에 다른 거에 대해서는 일체 관심을 갖지 마세요. 뭐 이준석이가 어떻고 막 이재명이가 어떻고 정치에 관심을 갖지 말라는 얘기는 그런 데 관심 갖지 말라는, 우리 정치적으로 전우들을 위한 정치에는 관심을 가지고 전우들을 위한 작전 이게 당원 당 가입이라든지 이런 정치에는 이런 그 정치 행위는 우리가 우리를 위한 정치 행위이기 때문에 관심을 가져야 됩니다. 그 우리를 위한 정치 행위도 관심을 갖지 말라, 뭐 정치 행위 하지 말라, 이런 말도 안 되는 소리, 그런 그 우리 임원들도 회장들도 우리 지회장들 뭐 누구는 회직자 그런 회직자 아니라 뭐 회장이라도 이게 다 가입할 수 있고 정치활동 행위 할 수 있어요. 법적으로 걸리지 않는 한도를 다 알고 있으니까 임원들 외에는 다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그 임원들도 정치 무슨 정당에 가입해 가지고 뭐 회장이 되거나 무슨 뭐 회계물 간부가 되거나 이런 것만 안 하면은 문제가 없다는 그런 그 우리 그 제가 보여드렸습니다. 저는 여러분들 너무 위축되지 마시고 눈치 보지 마시고 정치 행위를 함에 있어서 우리의 권리를 주장함에 있어서 과감하게 그리고 적극적으로 활동을 해야 됩니다. 적극적으로 당원에 가입하고 적극적으로 그 당사에 가서 우리의 의사를 표현하고 해야지 우리의 권리를 찾을 수가 있습니다. 가만히 앉아가지고 가만히 있으면 다 해줄 텐데 왜 뭐 자꾸 나서느냐 하는 사람들 정말 한심한 전우들 많아요. 그러다가 세월 58년 갔습니다.
그러다가 이제 늙어 죽습니다. 우리가 우리의 권익을 주장하지 않고 누가 우리의 권익을, 남이 절대 우리의 권익을 찾아주지 않습니다. 우리의 권익을 우리의 힘으로 해야 됩니다. 전우 여러분의 적극적인 참여와 화이팅 부탁드립니다. 충성!